자, 이십육 번 해볼게. 지금 여기 보면 요 함수가 음, 아래로 볼록이네. 근데 이게 꼭지점이 요 직선 위에 있대. 이거 그림으로 그리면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 얘 아래로 볼록이니까 뭐 요렇게 생겼는데 여기 있는 요 꼭지점이 이런 직선 위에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릴게. 이런 직선 위에 딱 있다는 거거든. 그러면 이 주황색이라는 점은 이차 함수 위에도 있고 일차 함수 위에도 있는 거야. 그러면 이 점은 여기다가 넣어도 성립하고 여기다가 넣어도 성립하는 그런 점이라는 거지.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찾을게. 일단. 일단 여기 요거에서 축의 방정식 좀 구해볼까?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돌려보면 일이 나오네. 그럼 여기가 일, 이를 넣어볼까? 일 넣으면 음, 케이 마이너스 이네. 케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지. 이 점은 일, 케이 마이너스 이인데 이 주황색, 이 분홍 색깔 요 일차 함수에다 넣어도 성립하는 그런 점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를 넣어서 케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그럼 요쪽을 계산해주면은 이쪽 이분의 십사로 바꾸면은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십삼이네. 그럼 이를 넘겨오면 이렇게 되겠다. 이를 더하면 이분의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겠네. 따라서 여기다 쓸게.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되겠다. 이게 답이야. 한번 해봐.